침.
으이, 아들아, 어디 있니?
저희 부엌이에요.
부엌에 있니?
네.
어디 부엌? 여기 있네. 아들아, 밥 먹자.
네?
밥 지어줄게. 아, 맞다. 여기 설거지하는 데지. 아들아, 어디에 있니? 아들아, 어디 있어?
여기
따라와. 따라와. 밥 먹자. 앉아. 들어, 비켜. 아빠가 해줄게. 쪼그려 앉아.
바닥에다 좀 써.
너 칼 들어.
밥 먹어야지.
아직이야. 밥 먹자.
네. 다 먹었다.
나는 아직 덜 먹었다. 옷 챙기고 있어.
놀이공원 가죠. 슥, 슥, 슥. 다 입었다.
기다려. 아빠 옷 입을게. 어디 있다.
현관문 가서 기다릴게요.
이제 가자. 잘.
네, 갑시다.
그래.
잠시만요.
아, 기다려.
시작.
아직. 아들.
다시 시작. 차가 어디 있지?
우리 내 본부 쪽에.
그렇구나. 잠시만 기다려요.
그래.
옆에 타야지. 슥.
붕, 도착했다.
도착했다. 이제 놀이공원 쪽.
일단 입장료 내려가자.
그래요.
넌 거기 있죠?
두 개 끊어오세요.
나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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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주세요.
아빠 왔어요.
응, 도착했지?
네.
아빠 지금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네. 일단은 롤러코스터부터 타요.
기다려, 어디 있니, 아들아?
여기요.
응, 아빠가 갈게. 일로 와, 아들아! 아들아, 아들아, 아들아.
왔어요.
가자, 따라와. 룰루룰루.
룰룰.
일단 어디부터 가고 싶니?
일단 위에부터 가요.
알겠어.
왔다.
잠시만 입장료 좀 낼게.
네.
하나, 둘.
됐다.
일로 오세요.
이제
일로 와.
여기가 무슨 놀이공원이지? 도착.
여기 아닌데.
전망대다, 전망대.
어때?
여기 전망 났어요, 저.
이쪽이 전망대야.
네?
이쪽이 전망대라고.
아, 그쪽이 전망대구나.
여기는 낙하산 타고 뛰어내는 곳이야.
그리고 이거 원래 내가 알기로는 그거 줄 타고 밀고 내려가다 나중에 줄 끊고 낙하산 타는 걸로 들었어요.
해볼래? 그럼 해볼래?
네?
아빠 먼저 간다. 니 먼저 갈래? 아빠 먼저 갈게. 아빠 하는 거 보여줄게. 줄 연결하고 또 쭉. 아이, 아들아 빨리 내려와.
나도 준비. 잠시만요.
내가 줄 연결해줄게.
기다려요. 됐다, 내려가야지. 휘우! 됐다. 이제 우리 뭐 하러 갈까요?
아, 우리 이제
이제 우리 롤러코스터 타러 가요.
아이고
롤러코스터 타러 가요.
잠시만. 일단 롤러코스터 타려면 휘, 너 모르고 떨어졌다.
휘.
떨어졌다. 아들아, 우리 이제 비행기 타고 갈까?
네?
어디 소리 키워, 소리 키워. 비행기 타고 있다. 아, 언제 착륙할까?
네? 지금쯤 촬영할 것 같은데요.
그래, 기사님 빨리 착륙해주세요. 말해야 돼.
아직 많이 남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빠 우리 다른 기내시설 가요.
여기 그럴까?
네, 잠시만요.
일단 식당으로 와. 저녁 먹어야지.
네, 오늘 놀이공원 겁나 재밌었어요.
응, 나도 겁나 재밌었어. 너랑 아까 전에 비행기 타잖아. 아니, 여기 설거지장이잖아. 거기 있는 건 아니잖아. 따라와봐. 빨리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여기가 식당이잖아. 일로 와. 앉아. 아빠 요리한다.
예.
잠시만. 끼 좀.
밥 먹고 잘까요?
거야?
네.
그래. 좀 오늘은 늦게 자.
네. TV 봐야 돼요. 밑반찬 좀 먹고 있어요. 요리 됐어요? 다 먹.
우리 집 거실로, 야, 우리 집 거실로 가자.
네.
거실로 가자. 따라와. 앉아.
어디 있죠?
빨리 와봐. 여기.
어디지?
내가 총 쏘면 보여? 보여?
어딘지 알 것 같아요.
그래? 아빠 어디 있지?
여기 아닌가?
어디?
여기 있어요.
여기 맞아. 앉아.
저 협파 가서 앉을게요.
앉으라고. 아니, 여기로 와. 여기로 오라고. 앉아. TV 튼다. 하하하하하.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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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자러 가요, 아빠.
그래, 불 끌게.
딱딱따락.
땡. 옷 내복으로 갈아입자.
네.
안방에 살 거야? 어디 살 거야?
안방에 자야죠.
따라와. 집에 어디 있어? 거실에 있어?
아니요, 거기요.
부엌에서 빨간색 방 있지? 아니지?
아, 저 여기 있어요.
어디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그쪽에서 자는 거 아니야.
잘게요, 저.
시정. 아들아, 어디 있니?
예?
부엌에 있어? 거실로 따라와봐.
이 영상 망했다요.
안 망했어. 아들아, 일로 와봐. 어?
네?
따라와. 봐봐봐. 자, 안방으로 가서 자자. 아빠는 옷 갈아입을게. 아들아, 빨리 들어와라. 여기 누워. 자자. 불 좀 끌게.
들어와, 옆으로. 옆으로 들어와. 여기 누워, 여기 베고 자. 아빠는 여기 베고 잘 테니까. 불! 전기 누절 차단.
달렸다.
우리 이제 씻으러 가자. 아빠 먼저 씻을게. 나와봐.